네, 좋은 아침입니다. 6월 8일 화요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심으로써 하나님께 이 예배를 온전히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어제도 단잠을 주셔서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이 귀한 성전에 나올 수 있도록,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우리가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장입니다. 찬송가 21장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마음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환난의 해답은 복음인 줄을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모든 성도님들이, 백성들이 복음을 깊이 깨달으며 의지하며 또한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님들이 어느 상황에 계시든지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그 상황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걱정 근심에서 벗어나며 믿음으로 하늘의 평강과 그리고 말씀에서 주시는 소망으로 채워주시고 치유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교회에 많은 자녀들이 나오게 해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를 잘 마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자녀들이 구원의 확신을 받게 하여 주시오며 예수님과 관계 속에서 필요한 담대함과 믿음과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육적인 부모로서 영적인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걸림돌이 되는 게 아니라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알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위해서도 나왔지만 우리 교회와 이 이웃과 만민을 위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우리의 좁은 시각을 넓혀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 기도하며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 환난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겁을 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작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 복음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깊이 깨달으며 하나님 그 복음을 의지하며 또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음의 하나님 아버지 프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님들이 어느 상황에 있든지 말씀과 기도로 극복하며 하나님 아버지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살아있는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 도울 수 있는 그러한 환경 속에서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인내로서 계속해서 찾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자녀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 성인 자녀들까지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부모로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섬기며 희생하며 인내하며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신 것처럼 우리 자녀들한테도 하나님 우리가 베풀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구원의 확신을 얻기를 원합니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또 동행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삶에서 가장 큰 기쁨을 주님 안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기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나눠주시고 또 우리의 이렇게 우리가 본을 볼 수 있는 우리의 그러한 시각을 또 넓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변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변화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원하신다면 우리가 그 영혼들을 찾아가며 섬기게 하여 주시고, 또 인내를 갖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 우리가 또한 희생하는 사랑을 하여서 우리가 좋은 거름이 되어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웃과 또한 만민들을 위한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쓰실 수 있는 귀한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또 예배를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 위에 하나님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장 시편 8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시편 8장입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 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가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다 함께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네, 어제 저는 이렇게 휴일이라 이렇게 잘 쉬었습니다. 네. 뭐 하면서 쉬었냐면은 기억나는 게 자녀들과 함께 그 오레곤 동물원 거기에 바로 위에 있는 그 워싱턴 파크, 네, 거기서 좀 걸었습니다. 네, 걸었는데 길을 잊어먹어서 예, 1시간 걸어야 되는데 2시간 반을 걸었어요. 예, 거기서 길을 잃어먹기가 쉽습니다. 근데 좋았어요. 예, 좋았어요. 너무나 아름다웠고, 그리고 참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게 힘들었지만 참 평화스럽다고. 예, 근데 그 평화가 어디에서 오겠습니까? 예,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 자연을 통해서 또 좋은 공기를 또 통해서 그렇게 또 평화를 어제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아, 아름답다. 근데 길 잃어버리면 뭐 걱정 근심도 해야 되고, 아, 오늘 집에 갈 수 있을까? 뭐 그런 것도 해야 되는데, 네, 우리 자녀들은 걱정을 안 하더라고요. 저 혼자만 이거 <laughs> 집에 어떻게 가지? 그 차를 어떻게 찾지? 네, 저만 걱정하고 자녀들은 아마 네, 저의 속사정을 모르고 그냥 저만 따라왔습니다. 근데 하여튼간 집에 무사히 왔고요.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보니까 예, 하나님, 네, 하나님이 얼마나 그렇게 1절에서만 봐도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네, 정말 하나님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주의 이름이 그렇게 온 땅에 그렇게 이렇게 덮이고 그리고 영광이 하늘을 그렇게 덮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거는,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네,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시고 원수와 그렇게 보복자들을 잠잠히 하시는 분이시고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돼요. 네, 그래서 참 우리는 우리 삶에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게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가 뭐 알겠다고 아는 게 아니라 정말 저는 교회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오래 다니면서 하나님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로 알았지만. 근데 어느 시기에 저는 국민학교 한 3학년에서 하나님을 좀 알다가 이제 계속 방황하다가 이제 대학교 가서 하나님을 또 다시 이렇게 알게 되는, 또 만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네, 근데 하나님이 누구인가? 네, 내가 알고 싶어도 몰라요. 그렇지만 그렇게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찾아주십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대해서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이렇게 뭐 도서관에서 책 보면서 그렇게 알 수 있는 게 아니죠. 예. 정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이 보여주어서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네, 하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을 누구인가를 알 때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그러한 가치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할 때 그것이 바로 경배라는 것이죠. 경배. 영어로는 worship, worth. 하나님의 가치를 우리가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러한 가치 있는 분, 그리고 그 가치 있는 분과 저와 그 관계가 바로 경배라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하나님은 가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셨고 구원하신 그러한 피조물이기 때문에, 죄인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관계, 어떠한 관계가 합당한가? 바로 경배가 합당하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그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이죠. 네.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바로 내가 누구인가. 예, 알 수 있죠. 네, 하나님의 그 가치 있는 분이 하나님을 왜 자꾸 나를 이렇게 생각하라, 나를 믿어라, 나를 따르라, 네, 나를 경배하라, 왜 자꾸 그런 말씀하실까요? 예, 왜 그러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떨 땐 깜짝 놀라요. 아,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좋은 일 할 때도 깜짝 놀라고 아주 죄질 때도 깜짝 놀라요. 예, 극과 극이에요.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해서 아마 평생 그러니까 어느 정도를 아는데, 아, 나의 습관은 이렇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어느 정도는 아는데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내 자신도 내 자신을 이렇게 발견해 나가는, 네. 그래서 아마 저는 아마 이 세상 떠날 때까지, 예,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그 질문 속에서, 네, 내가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의 가치를 내가 이렇게 알게 되고 그리고 또 내 자신이 누구인가를 그렇게 깨닫게 되는 하나님 안에서, 네, 그렇게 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나온 말씀처럼 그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1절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마지막 9절에서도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네, 완전 샌드위치처럼 위에 빵이 있고, 네, 밑에 빵이 있고, 네, 중간에 그런 것처럼 그냥 완전히 주의 이름이 얼마나 그렇게 아름다운지요. 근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주의 이름이. 저는요, 어제 평화로운 하나님, 그게 바로 나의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나는 그 평화의 하나님을 체험하였어요. 그리고 최근에 지난 한 해를 내가 돌아보면서 어떤 하나님을 체험하였는가? 네, 인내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셨어요. 예, 인내하신 하나님.
과연 내가 지금 알고, 그러니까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어떠한 이름을 나에게 알려주고 계신가? 예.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뭐 한 이름이 있는 게 아니라 그의 성품이 얼마나 이렇게 여러 성품 우리가 있기 때문에, 좋은 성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그 이름을 알아가야 돼요. 그래서 지난주 제가 새벽 기도 때 시편 18편 말씀 안에 있는 그 다윗의 그 고백, 네, 하나님의 이름을 알아가는 그 다윗의 고백을 한번 읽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니면 같이 볼까요? 시편 18편 2절 3절 말씀. 우리 다윗은 어떠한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붙잡고 있었는가, 체험하고 있었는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네, 나의 하나님, 그 나의 하나님 그 이름을, 네, 내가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삶으로 그 이름을 체험하면서, 네, 그래서 과연 나의 하나님은 오늘 어떤 하나님을 만날까? 그러니까 나의 그 하나님, 네, 어떠한 이름을 내가 또 발견할까? 또 체험할까? 그래서 그 주님의 이름을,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더 알아갈수록 우리에게는 우리의 믿음이 장성해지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얼마나 귀한 분이신지, 나의 행복의 근원이신지, 영생의 해답이시고 길이신 그 이름을 우리가 가치를 알아가면서 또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가면서, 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계속해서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래서 우리의 인생 첫 번도 하나님이 귀하다는 고백이고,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도 바로 나의 인생 모두 다 하나님의 공으로 은혜로 이렇게 살아왔다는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에서도 네, 얼마나 하나님 아름다운지요. 네, 마지막도 얼마나 하나님 귀한지요, 아름다운지요. 그런 고백이 중간에도, 네, 첫 번째 마지막이자 중간에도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그 아름다운 주님을 알아가면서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내가 아름답듯이 너도 아름답다. 내가 사랑이 있듯이 너희들도 사랑할 수 있다. 나의 사랑이다. 그러면은 뭐합니까? 우리도 하나님처럼 네, 그 아름다움을 또 전하고 그 사랑을 전하고, 네, 그렇게 되게 되는 거죠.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되고 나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깨닫게 되고, 예, 정말 그렇게 되면은 결과는 뭐냐면 바로 우리가 그 하나님이 원하시던 그 예수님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곳곳에 보면은 예수님 대해서죠. 네, 2절에도 보면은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이다. 네, 그렇게 아이들과 젖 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네, 그래서 그 정말 우리의 원수 마귀 그리고 그 죄, 그것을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네, 그리고 모든 것을 또 창조하신 분도 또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또 성령님과 함께 태초에 창조하셨죠. 3절 말씀. 또 5절 말씀에서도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네, 예수님께 그러한 하나님의 그러한 그 오른쪽에 앉을 수 있는 그러한 권능을 또한 주시고 그러한 존귀와 관을 씌워주셨죠. 예, 6절에서도 만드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그러한 권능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참 이렇게 살 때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또한 주의 이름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살 때 그렇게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도 예수님 대해서 예언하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그러한 체험 속에서 자기가 고백을 하였더니 오실 예수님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 그의 이름을 우리가 체험하면서 살고 있더니 우리 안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을 누구인가를 모르고 소홀히 여기며 중요하지 여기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교만해져서 아, 하나님 나 다 알아. 그리고 나는 나야. 나도 내가 누구인지 누구보다 잘 알아. 그러면서 교만 속에서 그러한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는 환경 속에서 우리는 죄로부터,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모든 그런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다스림을 받는, 죄와 사탄과 환경으로부터 다스림을 받는 불행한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행복한 인생은 나를 어디에서 왔는가, 나는 누구인가, 예. 그리고 나는 참 그렇게 처음과 마지막 나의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예. 예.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즐겨야 된다는 것이죠. 예. 하나님 안에서 즐겨야. 하나님이 이렇게 계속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이 여기서 나오는 게 뭐니까 4절의 말씀이죠. 사람이 무엇이길래, 김창윤이 무엇이길래, 다 한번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김창윤이 무엇이길래 주께서 그를 사랑하시며, 김창윤이 무엇이길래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네, 나를 생각하시고 나를 돌보시겠다는 하나님의 결단과 결심이에요. 예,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고백입니다. 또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이 누구인가, 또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이 아끼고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독생자들의 피로 사신 피조물인가, 하나님 아버지, 내 자신도 내가 이렇게 귀한 귀한 존재인지 몰랐었는데 참 하나님의 그 말씀을 보면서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내 자신이 내가 얼마나 내 자신을 사랑했으며 아꼈으며 정말 하나님께 드렸는가, 하나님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제 앞으로 나의 삶의 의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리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것을 내가 하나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즐기고 그것 때문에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의 모든 불행한 것이 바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 그 관계를 통하여서 모든 것이 만족으로 변하고 감사로 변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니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